86페이지, 87페이지 고득점 확인 문제 중에서 명사 파트를 진행하겠습니다. 1번 원인, 原因 탁음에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문기사의 기사, 記事. 그 다음에 구미제국, 구미 여러 나라라는 뜻이죠. 자, 구미, 유럽과 미국, 欧米. 그 다음에 4번 오염, 대기오염, 수질오염 할 때 오염, 汚染. 자, 염이라고 오염이라고 앵으로 읽지 않으니까 주의하시고요. 5번 기억, 기억력 할 때 기억, 記憶. 그 다음에 국리라는 단어인데, 자, 우리말로 읽으면 공부가 되죠. 자, 이거는 우리말의 국리에 해당되는, 그래서 한자가 우리말하고 다르니까 여러분들 주의하시고요. 크흐, 크흐. 그 다음에 7번 공헌하다, 이바지하다의 공헌, 貢献. 그 다음에 경쟁, 자유경쟁 할 때, 시장 경쟁 할 때 경쟁, 競争. 그 다음에 혈액관리 아니면 혈액을 공급하다 할 때 혈액, 血液. 그 다음에 희망, 희망을 품다. 자, 장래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할 때 희망, 希望. 자, 의문이 있다. 의문, 의문점, 疑問. 우리가 일반적인 작은 짐을 우리가 보통 荷物라고 하죠. 그 중에서 큰 짐, 그것은 화물이라고 하죠. 화물, 貨物. 그 다음에 주위, 주변, 辺り. 자, 周り가 있습니다. 의미는 같은데 回り 하게 되면 주변 할 때 주자를 쓰고 이게 周り가 돼요. 주변, 周り, 주변, 辺り. 자, 이 한자는 あたり라고 읽습니다. 14번 강우량 할 때, 비가 오는 양 할 때 우량, 우료라고 발음합니다. 우료. 그 다음에 15번 한정적이다. 한정, 한정 발매, 한정 판매, 限定発売란 말이 있죠. 자, 그 다음에 호흡. 자, 우리가 숨쉬는 호흡, 呼吸. 高級 해버리면 우리 고급, 그러니까 그 레벨이 좋은, 레벨이 높은, 아니면 등급이 높은, 아니면 고급품은 고가품이나 고급이라는 뜻이고, 高級요. 자, 呼吸입니다. 호흡, 숨쉬는 건. 그 다음에 해석, 解釈. 그 다음에 개봉, 봉한 거, 밀봉한 거를 여는 것, 開封가 답이 되죠. 봉투할 때 봉이, 봉투가 뭐였습니까? 封筒죠. 封, 開封. 그 다음에 19번 자, 19번은 환경이죠. 환경. 環境. 환경은 環境. 그 다음에 이게 우리말로 직역이 감심이라고 하면 좀 우리말로는 와닿지 않으니까 감탄, 감동으로 보통 해석하는데 가장 가까운 뉘앙스는 감탄합니다. 감탄입니다. 자, 感心이죠. 感心する, する하고 짝을 이어 많이 쓰고, 그 다음에 21번. 그 사람의 기분, 주로 제3자의 기분인 경우가 많은데 機嫌이 아니라 탁음을 주의하십시오. 機嫌が悪い라고 많이 쓰죠. 機嫌がいい,機嫌が悪い. 그 다음에 금연, 담배를 피우지 않는 것. 禁煙이죠. 자, 喫煙은 뭐냐? 자, 이 禁煙의 반대죠. 喫煙, 그럼 흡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휴가, 休暇. 허가하다, 허가. 허가하다, 許可する. 許可라고 읽으면 한자를 한번 써볼까요? 어떤 무언가를 더 확실하게 하는 것. 강화하다, 強化する. 예, 글자가 예쁘게 안 보이는데 강하다, 強い의 강자입니다. 強化する, 강화하다. 그 다음에 밀. 자, 이거는 자, 우리가 이제 한자를 공부할 때 음독, 훈독을 좀 따져봐야 되는데 이건 전부 훈독이죠. 코, 무기, 밀입니다. 소맥, 밀. 그 다음에 과오, 실수, 동사의 마스형, 변형된, 전성된, 파생 명사죠. 謝る 실수하다 해서 誤り, 실수, 과오. 그 다음에 암기력, 암기, 외우는 것, 暗記する. 아, 操り로군요. 잠깐 26번. 誤り죠, 誤り. 마킹을 잘못했네요. 자, 그러면 28번으로 진행합니다. 유지하다, 維持, 維持する, 유지하다. 그 다음에 이상, 비정상적인 것. 상태가 좋지 않은. 자, 원래 의도와는 다른 상태, 비정상적인 상태, 異常. 그 다음에 인쇄. 인쇄할 때는 印刷, 요것도 사츠로 발음하니까 쇠자가 발음에 주의하시고요. 31번 影響, 영향. 그래서 영향력 그러면 影響力라고 발음합니다. 그 다음에 연설인데, 자, 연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演説라고 하면은 설명이 説明니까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지만 節로 발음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演説, 연설은 演説. 33. 공포, 두려움. 자, 공자, 쿄, 이 쿄라고 발음하고, 그 다음에 후자, 장음이 있느냐 없느냐죠. 장음 없습니다. 恐怖, 짤막하게 恐怖. 그 다음에 위기를 극복하다의 극복, 克服.
그 다음 수요와 공급의 공급, 供給, 供給する. 그 다음에 직선, 곡선할 때 곡선, 曲線, 曲線. 자, 그 다음 자, 87페이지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수단 방법할 때 수단, 이것도 이제 의도적으로 여러분에게 우라는 장음이 붙는지 확인하도록 하는 겁니다. 장음 없죠. 手段. 그 다음에 실망하다. 아까 희망할 때가 希望였으니까 실망도 당연히 보란 발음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실망은 失望, 실망. 그 다음 아동, 児童. 서명하다, 署名. 이게 짧아야죠. 만약 우라는 장음이 있게 되면 이거는 증명 있죠. 증명. 증명하다. 자, 証明する. 증명하다가 되죠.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수뇌, 정상 최고 꼭대기 아니면 그 머리. 그래서 정상회담 할 때 해외 나가서 여러 그 대통령이나 수상들이 서로 회담을 할 때 정상회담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거를 수뇌회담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일본에서는 슈노카이당이라고 하는데 수뇌, 슈노. 그 다음에 평균 수명할 때 수명은 寿命. 자, 원래 명령은 命令, メ 발음이지만 메이로 읽지 않고 여기 메이라고 읽었네요. 메이로 읽지 않고 묘라고 읽어주셔야 합니다. 주의하시고. 그래서 寿命, 寿命 말고 平均寿命 이런 식으로 기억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7번 坂. 자, 비탈길이에요. 비탈. 언덕이라고도 해석하는데 정확히는 이런 경사로, 이런 여기 평지라고 한다면 경사로 위로 올라가는 이런 부분이 비탈. 오카는 자, 이건 언덕이죠. 언덕. 그래서 비탈, 坂. 그 다음에 8번 世紀 100년 단위. 지금 21세기입니다. 그러면 21세기라고 발음하시고, 그 다음에 순환, 뭐 순환 펌프라던가 뭐 순환선 이런 것처럼 어떤 것이 빙글빙글 도는 것, 회전하는 것, 자, 그거를 순환이라고 하는데 循環. 그 다음 빌린 돈 借りたお金借金 음독이네요. 그 다음에 취직, 어떤 직업에 종사하는 것 취직하다 就職.
그 다음에 12번 우리 뭐 에너지를 소모하다, 소모품 그런 표현들을 할 때 쓰는 것 消耗. 그 다음에 최고, 최고다 그럴 때 最高란 말 쓰죠. 最高다. 최고는 最高. 만약 여러분들이 最後라고 하면은 어떤 단어가 떠오르실까요? 자, 이거죠. 마지막. 자, 탁음 부분하고 장음이 있고 없고 한 그런 것을 확실히 평상시에 해둘 필요가 있겠죠. 14번 처리하다. 処理する, 処理. 길게 하다 보면 승리가 됩니다. 그래서 일본어는 이 장음이 상당히 중요하게 됩니다. 학습하는 과정에서는 굉장히 어렵게 느끼는데 익숙해지시면은 편합니다. 작은 발음으로 여러 가지 말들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적은 발음으로요. 15번 직장, 職場라고 보통 발음합니다. 職場, 바. 그 다음에 숙박, 宿泊, 宿泊 A번. 그 다음에 심장, 우리 인체 기관이죠. 신체 기관, 심장, 心臓. 그 다음에 세금을 납부하다 할 때 세금, 税金, 세제입니다. 그래서 소비하다가 消費예요. 消費. 그럼 소비세 하게 되면 消費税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19번. 19번 정치. 정치할 때는 자, 우리가 치료할 때 치자니까 이 치료 읽고 싶겠지만 이것도 예외적으로 읽는 단어여서 세지라고 발음하십시오. 정치. 그 다음에 정면. 보통 정자도 세라고 하지만 이 한자는 정면은 쇼라고 발음합니다. 그래서 正面, 정면. 조작. 조작이 작자 사쿠로 읽어야겠죠. 보통이라면. 그런데 예외적인 한자 읽기를 해서 이것도 소사. 자, 사쿠가 아니라 사입니다. 소사. 그래서 손으로 무언가를 만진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상상력 할 때 상상, 想像, 想像力, 상상력. 그 다음에 장치, 装置, 装置, 장음 있습니다. 소치 그러면 어떤 조치를 취하다의 조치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장치, 기계장치 같은 장치를 말하는 겁니다. 다음, 자, 글자가 여러분 좀 구별이 되나요? 자, 24번 자료, 뭐 연구 자료라든가 뭐 자료를 복사하다 할 때 그 자료입니다. 시료, 시료. 그 다음에 절약, 절약, 節約. 재판, 裁判으로 발음합니다. 자, 이거를 항인데 보통 발음이 방으로 읽기 때문에 이것도 좀 신경을 써두십시오. 裁判.
그 다음에 자, 재물을 담아놓는, 쌓아놓는 천이다. 현대어로는 지갑에 해당되는 표현이죠. 발음은 사이후. 보통 이거 자이라고 읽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특별한 단어로 기억해 두시고요. 왼쪽 오른쪽 할 때 사유, 좌우, 사유. 동사로도 쓰입니다. 좌우하다, 좌지우지하다, 사유스르. 그 다음에 예법 아니면 법도라는 표현을 쓸 때 이것도 역시 사쿠가 아니라 사라고 발음하는 것, 사호라고 합니다. 그러고 보면은 여기서 지금 조작하다, 소사스르, 작업하다, 사교스르, 그 다음에 범절, 법도, 방법, 사호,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연습 문제에서만 세 개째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중요한 한자 읽기 패턴입니다. 그러면 87페이지, 자, 이번에는 30번입니다. 잡지, 자, 여러 가지 정보가 실려있는 잡지, 자시. 그 다음에 기술이 진보하다, 발전하다의 뜻의 진보, 신보스르. 그 다음에 숲. 자, 우리말로 한자로 읽으면 삼림이죠. 이겁니다. 발음 요거 아니라 신링입니다. 신링. 숲, 빽빽한 숲. 그 다음에 33번 어떤 일을 실시하다, 시행하다 할 때 실시. 그때는 지시. 그 다음에 34번 사원. 불교 사원, 카톨릭 사원 이런 말을 씁니다. 일본에서 꼭 절만을 말하는 건 아니지만 보통 우리가 절로 기억하면 뭐 큰 무리 없겠죠. 자, 절, 사원, 징. 그 다음에 수상, 슈쇼. 자, 이 상자가 보통 발음이 소입니다. 여기 소가 있네요. 소인데, 자, 이것을 쇼라고 읽게 되면은 특별한 의미가 부여됩니다. 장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최고 으뜸이 되는 장관, 머리가 되는 장관, 그래서 수상은 슈쇼라고 발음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김 있죠? 김, 뜨거운 김, 그를 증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증기, 조기. A번. 이제 한자에 많이 익숙해지셨습니까? 자, 꾸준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